가보자.
아,
Okay, let's go.
응. 너 왜 가방 뒤집어진 거 아니야 이거?
아.
영양 재질이에요.
아니 가방 뒤집어진 줄 알았어.
특수 재질이에요.
원래 비 오면 집 가기 더
이거 막 가루 떨어진다 그러던데?
비 오면 네, 떨어져요. 만지지 말고.
어.
웬 가루?
형이 모르시는구나.
야, 열고 가.
또 정품 인증이 있거든요.
<laughs>
비가 새야 정품 인증이에요. 이거 비새요? 여기 비 올 때 코너머리 꺾을 때마다.
아, 코너 꺾으면 여기 비산다고?
왜?
일로 일로.
왜 걸로? 아, 여기로 여기 문틈으로.
아, 그렇네요.
뚜루룩 뚜루룩 떨어져요.
없네.
코너머리 꺾으면.
아, 역시 정, 정품들만 되는 거잖아.
저 깜짝 놀랐어요. 웃기다. 그것도 평지라서 그렇지.
야, 이거 대화가 너무 병, 병맛 같아. <laughs>
평지라서 그렇지 내리막 가잖아요. 똥꼬 해야 된대요. 뒤에 타는 사람 얘기 들었는데.
아, 좌회전 할 때 똥꼬에 힘줘야 된다고?
아니요, 내, 내리막 때.
<laughs> 야, 이거 뭐 놓는 데 없어? 아, 아 여기 있다. 난 여자친구 아니니까 네가 알아서 따.
네.
아, 강원도 출발! 아, 나 안전벨트. 이따 오다 남한산성 가서 파전 먹을까? 여기, 여기 남한산성 근처잖아, 그지? 엠투, 엠투 탈 때?
제가 엠투 할 때. 네.
엠투 탈 때?
네. 남아서 한번 같이 모였었잖아요.
어, 우리 한번 같이. 옛날에 내가 트라이엄프 팔 때 오셔가지고 그거를 그냥 보험만 그 자리에서 들고 내가 그 보험 드는 걸 확인을 받고 나한테. 왜냐면 내가 보험 안 드셨으면은 타고 가지 말라 그랬거든. 그때는 내가 폐지를 안 했었어.
아, 그 이십만 원.
번호, 어, 번호판이 달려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야. 그래서 그냥 차에 헬멧을 가져오셨더라고. 어, 반바지 엄청 짧은 거 입고 오셨는데. 아니, 두 분이 왔어.
아.
이제 아내분이 차 운전하고 가고 남편분이 이제 오토바이 타고, 이제 그 와이프분 바이크였거든, 사는 게.
아.
근데 남편분이 가면서 뭐 테스트도 하고 그냥 그런 거지.
신기하다.
몇 킬로 남았어?
바꾸자고 자기 오토바이랑 돈 좀 더 주고.
보러 온 사람들은 없었어요?
아직 없었어요.
아, 제가 처음이에요?
예.
제가 증거 자료 남겨놓을게. 넘어지면.
아, 예, 예.
<laughs> 됐어, 됐어. 그만 빼, 그만. 어디?
먼지도 안 닦고 막 사진 올리고 그래가지고.
그래가지고. 근데 상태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.
여기인가 여기 어디 얘기하던데.
아, 여기 있네. 어.
우측, 우측.
아, 여기 있네.
이 정도?
난 저런 건 신경 안 써.
네.
이게 다 취향이라 근데. 음.
완전 글로 보니까 완전 새거 없어가지고 거죠.
예. 아, 잘 됐네 그럼.
검사를 안 받아도 되니까. 이십사 년 사월인데?
세레모니 끝났잖아.
네.
조금만 이따가 한번 해보자.
제가 그런 건 차주분이랑 얘기하면 잘 모르시네요.
어, 한번 얘기해봐.
네, 저도 오토바이를
뭐야, 이거 왜 그냥 열리지?
아, 그때 제가
안 잠그셨나? 이 상태에서 그냥 빼세요. 네, 네.
아,
그럼 이렇게 헛돌아야 돼.
아.
어때? 어? 좋아?
상태 좋은 거 아니에요?
괜찮아? 나는 근데 그 여기 아니다, 다음이다. 저거 오일 좀 묻어있던 게 그 오일 넣다가 흘린 느낌이 딱 나긴 하더라고. 야, 근데 warranty가 살아있으면
개꿀 아니에요?
작년 거면 warranty 있을 것 같은데? 작년 사월이라 그랬어, 그지? 티백은 이제 그럼 아예 안 보는 걸로?
네.
그래, 이게 저거 탔다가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. 시간 지나면 그냥 티 백이십으로.
아,
어.
그거랑 그거랑 뭔 차이 있어?
더, 더. 배기량이랑.
얘는 구백 씨씨고 티 백도 구백 씨씨인데 티 백이십이라고 또 천이백 씨씨가 있어요. 그러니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앞브레이크 디스크 빼고는 거의 똑같아요.
아, 그래?
생긴 게. 예.
씨씨만 높은 거야?
예, 씨씨만 조금 세팅값이랑 이런 게 좀 다르고 옵션도 조금 다르고 많이 다르긴 해. 한 오백만 원 차이가 좀 커.
근데 사람들이 종결이라고 하던데 백이십이.
근데 오, 아 오백만 원 차이 난다고?
예.
와, 많이 나네.
거의 그 저런 영국계, 영국계 저런 바이크 중에서는 제일 위에 거긴 하지. 그러니까 그 티 백이십이랑 알나인티랑, 야 이것 좀 어떻게 <laughs> 알나인티랑 코너발이 장난 없으신데 배달하시는 분?
어, 지린다. 이게 쓸겠는데 벌판?
야, 나 불꽃 튀지 않았냐?
상남자 상남자.
어, 사람 저, 저, 저기 타야지.
어.
형 바이크한테 인사해요?
하지.
안 받으면 어때요? 그럼 맞췄는데 안 하면?
아, 근데 눈을 못 봐. 어차피. 부드러운 코너에서는 하는데 산길에서는 서로 목숨이 달렸으니까 <laughs> 인사하다가 죽을 순 없잖아.
인사가 황천길로.
아, 그럼.
집에 좀 점점 늘어요, 저. 알죠?
어?
유튜브에 집은 최근 영상 다 나온 것 같은데 나?
얘 다 나왔어.
<laughs> 지금 이 주 연속 올라왔거든요?
아니 진짜 이게 어 이게 뭐가 생각하거나 계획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얘 있을 때가 뭐가 찍혀 자꾸.
컨텐츠 내가 만들어주고 있어.
조만간 출연료 줘야겠어. 유튜브에서 삼천 원 들어왔거든.
네.
어우, 컵, 어, 커피 한 잔 벌었어.
아 맞아, 천 명 넘으면 그때부터 수익이죠.
너무 감사합니다.
역시 돈 벌.
난 이거 어차피 돈 벌 목적이 아니니까.
처음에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
<laughs> 저기 산 저쪽이 이제 그걸 거예요, 남산. 아, 남산이래, 남한산성.
남한 맞아요. <laughs> 줄여서.
남산 요즘에 헛말이 나와.
배달 달고.
어, 벌써 광주네. 교차로 본사야? 교차로 몰라? 벼룩시장 알아? 인터넷 없던 시절에는 그거 보고 구인구직했어. 어, 중고차도 그런 걸로, 집 이사, 집 구하는 거, 월세 전세 다 그런 걸로 했어.
지금도 많아.
좋겠다 여기.
와, 너무 이쁜데 여기? 아니 별거 안 해. 그냥 이렇게 대고만 있는 거야. 어, 먹어요, 먹어.
알았어, 빨리 찍어.
아, 먹어.
내가 붙여줄게. 찍었어?
응, 빨리 드셔, 드셔. <laughs> 아, 우리 쌀국수 먹었구나.
네? 쌀국수에 짜줘?
짜조 문자. 아, 그러네. 이거 한국형이네.
짜조가 뭐야?
야, 아까는 베트남식이었는데.
짜조가 뭐예요?
저희 만두 비슷한 거 있어요, 베트남.
이렇게. 오, 존도? 이게 독일 건가?
네.
뒤, 뒤통수에?
음, 그렇죠.
오, 야, 이게 뭐가 많네?
깔끔하지?
자, 이게 얼마라고?
오십칠만 원 해서 오십사만 원인가? 삼만 원에 샀을걸요?
오십칠만 원? 야, 블랙실드인데?
아, 블랙, 아, smoke, smoke shield.
오!
이게 클리어.
네가 뭐 반사라며.
아, 그 색깔만 다른 거야.
빠, 반짝이라며.
색깔만.
야, 이게 훨씬 낫지, 그러면.
그러니까요.
어, 이 두 개가.
낮에 이거 끼면 되고.
야, 뒤집어봐.
아, 이게 다 열면은
아유, 지문 미안하다.
괜찮아요.
<laughs> 뒤집어봐. 야! 이거 왜 없어? 야, 이거 이름 뭐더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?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이름이 뭐더라? <laughs> 오십칠?
오십칠.
이게 M? 모자이크하기 귀찮아. 어, 딱이야. <laughs> 오! 야, 이쁘다.
괜찮아요?
오. 야, 여기가 비니까 확실히 좋다. 이게, 얘, 얘도 소드핏인데, 근데?
그렇게 안 크더라고요, 얘도.
어. 오, 야.
어때?
아, 아. 어, 너무 못생겼어. 커 보여?
아니요, 딱 맞아요.
안 커 보여?
네. 아니, 확실히 이게 뒤에가 약간 높아, 높아서 그래, 바클라바 저거 사길 잘했다.
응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투브로잖아. <laughs> 야, 이거 글램스, 글램스터 느낌 나. 괜찮네.
응.
야, 근데 여름용이야?
네. 온다고 빨리 왔는데. 역시
왔구나.
아, 이쁘다. 오.
내일 세차로 가야겠다.
어? 체인 루브도 사야 돼.
예.
귀여워.
시에 다 하나 놓고 갈게요.
되게 귀엽냐? 차고지. 몰바 바이크 전용 차고지를 만들까 여기를?
월 삼십.
월 삼십? 야, 너무 비싼데?
월 이십.
음. 어울려?
이제 이건 제 겁니다. <laughs> 아, 반모를 빨리 사야 되나? 벌써? 한 번 썼는데? <laughs> 풀팩?
근데 이거 타면은 반모드를 많이 쓰시더라고. 풀페가 당연히 좋은데. 오! 안 쩔었어?
영상 있잖아요, 여기. <laughs> 지금 거, 지금 거.
어, 조심히 가. 아유, 들어가요. <laughs> 일로 가야지. 왔어, 왔어. 왔습니다.